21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일렉트로 가스 아크 용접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자, 일렉트로 가스 아크 용접이에요. 두꺼운 판을 요렇게 용접을 할 때 여기에 냉각판 대놓고요. 그죠? 그리고 자, 이 내부에서 용접을 해 올립니다. 해 올리는데, 자, 용접을 할 때, 자, 요렇게 용접해 올라와요. 내부에서, 내부에. 그리고 용접봉은 여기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여기에 가스가 요렇게 있어요. 가스가 안에서 발생하고 이 안에서 가스 안에서 용접을 하는 겁니다. 자, 이 가스는 CO2를 많이 쓰죠. 자, 일렉트로 가스 아크 용접, CO2 용접으로도 보기도 합니다. 용접 속도는 자동으로 조절이 된다. 자, 맞아요. 판 두께가 얇을수록 경제적이다. 아닙니다. 두꺼운 판 씁니다. 이거 두꺼운 판. 자, 그래서 두꺼울수록 경제적입니다. 두꺼울수록. 용접장치가 복잡하여 취급이 어렵고 고도의 숙련을 요한다. 용접장치가 단순하고요. 취급이 쉽습니다. 고도의 숙련이 필요가 없어요. 스패터 및 가스의 발생이 적고, 자, 여기에서 스패터와 가스는 이 안에서 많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용접 작업 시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자, 바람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용접 속도는 자동으로 조절된다. 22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연소의 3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죠. 연소의 3요소 아래 해설 있죠. 자, 가연물, 산소원, 점화원. 자, 가연물은 불에 타는 물질입니다. 물질. 산소는 불에 타는 것을 돕는 가스죠. 그리고 점화원은 불이에요. 불. 불을 붙이는, 불이 붙을 수 있는 원인이에요. 자, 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없으면 불이 안 납니다. 세 가지 다 했어요. 불이 나요. 자, 다음 중에서 연소의 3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가연물 있고 부촉매 필요 없죠. 자, 정답 2번입니다. 산소와 점화원. 자, 필요하죠. 23번. 일미나이트계 용접봉을 비롯하여 대부분의 피복 아크 용접봉을 사용할 때 많이 볼 수 있고요. 미세한 용적이 날려서 옮겨가는 용접 이행 방식은, 자, 용접봉이 녹아서 어디로? 자, 요렇게 용융지를 형성합니다. 모재에서. 자, 용융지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행이 된다 그래요. 이행. 자, 이행 방식에 세 가지 모드 있죠. 세 가지 모드 참고해 주시고 봅시다. 미세한 용적이 날려서 옮겨가는, 자, 미세하게 스프레이 뿌리죠. 그죠? 스프레이. 자, 스프레이형입니다. 정답 3번입니다.
24번 가스 절단 작업에서 절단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어떤 것이냐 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에 가스 절단 속도 영향인자 있죠. 이것도 암기해 주시고요. 자, 모재 온도. 자, 모재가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이 가열해야 되는 양이 다릅니다. 모재 온도가 높으면 가열을 적게 해도 돼요. 그래서 온도가 높을수록 절단 속도가 빨라집니다. 산소의 압력과 산소의 순도 또한 절단에 따라, 자, 절단에 영향을 주죠. 아세틸렌 압력 필요 없습니다. 절단을 할 때는 오로지 산소의 압력과 순도에 영향을 받아요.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아세틸렌은 그냥 불만 붙어서 나오면 돼요. 산소 아세틸렌 가스 용접기로 두께가 3.2mm T입니다. 인 연강판을 V형 맞대기 이음을 할 때, 자, 이렇게 판재가 있어요. 이렇게 V형 맞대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럴 때 적합한 연강용 가스 용접봉의 지름, 자, 이 지름 D를 구하는 건데, 이 직경 D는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두께 T 있죠. T를 2로 나누고 플러스 1을 하면 돼요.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3.2, 자, 2로 나누게 되면 1.6이죠. 그죠? 플러스 1 하면 2.6이 나옵니다. 자, 2.6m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공식 뒤에 뭐 해설이 있지만은 요거 암기, 그죠? 잘 나옵니다. 산소 프로판 가스 절단에서 프로판 가스 1에 대해서 얼마의 비율로 산소를 필요로 하는가. 자, 요거 얼이네, 얼, 그죠? 얼. 얼마의 비율로 산소를 필요한가. 자, 산소 대 프로판의 비입니다. 자, 프로판이 1이죠. 자, 산소는 프로판이 불이 붙음으로써 이걸 타는 것을 돕는 가스예요. 조연성 가스예요. 그래서 산소는 얼마 필요하죠? 4.5가 필요합니다. 4.5. 요거 역시 비율 암기하셔야 돼요. 정답 4.5입니다. 산소 용기를 취급할 때 주의사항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해서 1번부터 4번까지 좀 보겠습니다. 산소 용기 취급 시 주의사항. 산소 밸브의 개폐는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운반 중에 충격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직사광선이 쬐는 곳에 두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산소 용기의 누설 시험에는 순수한 물을, 비눗물이죠. 비눗물. 비눗물을 사용을 해서 수시로 점검해야 돼요. 누기를. 그래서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맞는 거죠. 28번 보겠습니다. 용접용 2차측 케이블. 자, 용접용 2차측 케이블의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주로 사용하는 캡타이어 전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2차측 케이블에 사용이 되는 캡타이어 전선은요, 이렇게 피복이죠. 피복. 자, 이거 저 합성 수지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바깥쪽에 이렇게 종이로 막 쌉니다. 싸서 안에 이렇게 이렇게 전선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 전선이고, 전선, 요거 절연 종이입니다. 절연 종이. 그리고 요게 피복이죠, 피복. 자, 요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 가는 구리선을 여러 개로 꼬아서 얇은 종이로 싸고 그 위에 니켈 피복. 자, 니켈 피복 아니죠. 가는 구리선을 여러 개로 꼬아서 튼튼한 종이로 싸고 그 위에 고무 피복. 자, 고무 피복이죠. 그죠? 자, 정답이 2번이고, 가는 알루미늄선을 여러 개로 꼬아서 튼튼한 종이로 싸고 알루미늄선 아닙니다. 그 위에 니켈 피복 아니고요. 가는 알루미늄선, 자, 아니고, 자, 고무 피복. 이거는 맞는데 알루미늄선이 안 맞아요. 정답 2번입니다. 아크 용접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아크 용접기 구비 조건 자주 나온다. 그죠? 암기합시다. 효율이 좋아야 된다. 당연하게 좋은 말이고요. 아크가 안정돼야 되고, 용접 중에 온도 상승이 크면 안 돼요. 온도 상승이 크게 되면 고장납니다. 발열되죠. 그죠? 발열. 열납니다. 구조 및 취급이 간단해야 됩니다. 정답 3번입니다. 아크가 발생될 때 모재에서 심선까지의 거리를 아크 길이라고 한다. 자, 용접봉이 있고요. 이렇게 불로 달굽니다. 용접합니다. 여기 모재죠. 그죠? 모재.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아크 길이라고 해요. 아크 길이. 아크 길이. 자, 여기에서 아크 길이가 짧을 때 일어나는 현상은, 자, 아크 길이가 길게 되면 대기로부터 뭐가 들어오기가 좋습니까? 수소, 산소, 그죠? 산소. 그리고 뭐 질소 같은 게 들어와서 용접부에 좋지 않은 기공 등을 만듭니다. 발열량이 적다. 아크 길이가 짧을 때. 맞아요. 왜냐하면 아크 길이는 전류와 비례합니다. 그죠? 전류와 비례해요. 아크 길이가 짧다는 것은 전류가 적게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spatter가 많아진다. 이거는 아크 길이가 길 때, 아크가 불안정해질 때 발생을 하죠. 이거 맞는 얘기고. 자, 기공 균열이 생긴다. 대기로부터 가스 등이 들어오기 쉬워진다. 맞아요. 아크가 불안정해지면서 spatter 발생하는 거 맞죠? 따라서 발열량이 적다가 아크 길이가 짧을 때 일어나는 현상으로 맞습니다. 아래에 아크 길이가 짧을 때 요거 암기해 두시고요. 자, 길 때는 반대입니다. 이거. 아크 용접에 속하지 않는 것은, 아크 용접이란 불을 이용해서, 그죠? 자, 이렇게 용접봉 있으면 불 막 나오죠. 그죠? 왜? 전기가 여기서부터 통하니까. 자, 이거 누전 스파크예요. 원래 누전 스파크. 자, 이러한 아크 용접에 속하지 않는 것은 스터드 용접, 프로젝션 용접. 요거는 전기 저항 용접이에요. 전기 저항. 스터드 용접 아크 발생하죠. 그죠? 아크 발생해요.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 TIG, MIG 다 아크 발생합니다. Submerged arc 용접. 자, 잠모 용접이지만 용재 안에서, 그죠? 안에서 아크가 발생해요.
자, 정답은 2번 프로젝션 용접입니다. 32번 아세틸렌 가스의 성질로 틀린 것은, 아세틸렌 가스는 연료가스입니다. 용접할 때나 절단할 때 연료가스고 비중이 1.906으로 공기보다 무겁다. 자, 1.906이 아니고요. 1.176으로 물보다 무겁다 보셔야 돼요. 공기보다 무거운 것도 맞아요. 자, 비중은 물과의 비입니다. 순수한 것은 무색 무취의 기체이다. 자, 맞아요. 자, 틀린 것이죠. 그죠? 틀린 거. 정답 벌써 뭐 1번에서 나왔는데. 자, 구리, 은, 수은과 접촉하면 폭발성 화합물을 만들죠. 그죠? 그래서 위험해져요. 그래서 아세틸렌 가스의 도관은 강철 계통으로 합니다. 강철 계통. 매우 불안전한 기체이므로 공기 중에서 폭발의 위험성이 큽니다. 아세틸렌 가스는. 33번 보겠습니다. 피복 아크 용접에서 아크의 특성 중에서 정극성에 비교하여 역극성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정극성은 모재가 플러스고요. 용접봉이 마이너스입니다. 용접봉 마이너스죠. 그런데 역극성은 모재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용접봉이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냐면, 자, 용접을 할 때 모재 있죠. 그죠? 자, 모재가 마이너스예요. 용접봉이 있죠. 용접봉. 용접봉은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전기는 아크 용접을 할 때 전기는 어떻게 흘러가느냐? 모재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흘러가요. 따라서 이 용접봉이 전기를 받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자가 이동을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여기가 열 발생이 많아요. 열 발생. 그리고 모재는 열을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넓은 면에 대해서 용융이 돼요. 용융 깊이는 깊지 않아요. 용접봉이 빨리 녹죠. 자, 용입이 얕다. 맞아요. 비드폭이 좁다. 틀렸습니다. 이거는 정극성 얘기입니다. 정극성. 정극성과 역극성 반대의 특징을 가집니다. 용접봉의 용융이 빠르고요. 박판, 주철 등 비철금속 용접 쓰인다. 자, 넓게 퍼지니까 박판에. 그리고 모재가 열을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주철과 비철금속의 용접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4번. 피복 아크 용접 중에서 용접봉의 용융 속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용접봉의 용융 속도 요거 오답이 돼 있어요. 4번 체크되는데 요거 아니고요. 자, 용접봉의 용융 속도는 전압과 전류에 관계돼요. 전류. 그런데 특히 전류, 자, 용접봉의 직경이 요렇게 있죠. 그죠? 자, 이 직경 D와, 자, 전기가 통합니다. 이거는 전류의 전류. 자, 전류는 전기가 흐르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용접봉이 작게 되면 전류가 새어져요. 그만큼 발열이 되버려요. 발열. 발열.
통하기 어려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크 전압 그리고 용접봉 쪽 전압 강하로 결정이 된다 되어 있고요. 요거 설명으로 틀렸습니다. 자, 이 아크 전압이 아니고요. 2차 측 전류입니다. 아크 전류죠. 2차 측 전류. 그리고 용접봉 쪽 전압 강하로 결정이 된다. 틀렸고요. 자, 단위 시간당 소비되는 전류값으로 결정된다. 단위 시간당 소비되는 전류값으로 용융 속도가 비례합니다. 이거 맞아요. 자, 동일 종류 용접봉인 경우에 전압에만 비례해서 결정한다. 안 됩니다. 전류입니다. 전류. 용접봉 지름이 달라도 동일 종류 용접봉인 경우에는 용접봉 지름은 관계가 없다. 관계가 있습니다. 전류에 비례하죠. 그죠? 전류에 비례합니다. 35번. 프로판 가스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기화가 어렵고 발열량이 낮다. 기화가 쉽습니다. 쉽다. 프로판 가스는 프로판 가스 LPG죠. 그죠? LPG. 그리고 발열량이 높아요. 자, 바로 1번이 정답이고요. 나머지 보시기 바랍니다. 36번 가스 용접에서 용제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돼 있죠. 맞는 거 찾습니다. 모재의 용융 온도를 낮게 해서 가스 소비량을 적게 하기 위해. 아닙니다. 용융 온도를 낮게 하면 안 돼요. 자, 적당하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산화작용 및 질화작용을 도와서 용착금속의 조직을 미세하기 위해서. 산화작용, 질화작용은 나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 기공이나 균열을 발생시키죠. 그래서 이것들을 방지하는 겁니다. 방지. 용접봉의 용융 속도를 느리게 하여 용접봉 소모를 적게 하기 위해서. 자, 용접봉의 용융 속도는 적당해야 돼요. 이거 맞지 않고요. 용접 중에 생기는 금속의 산화물 또는 비금속 개재물을 용해해서 용착 금속의 성질을 양호하게 하기 위해서. 자, 좋은 말만 찾으면 됩니다. 정답이죠. 4번. 아래에 용제의 사용 목적이 있습니다. 요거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37번. 피복 아크 용접봉에서 피복제의 역할로 틀린 것은 되어 있죠. 피복제 역할. 용착 금속의 급냉을 방지합니다. 피복제 역할 맞아요. 그죠? 급냉 방지해서 용착 금속의 성질을 좋게 하죠. 모재 표면의 산화물을 제거를 해서 용접 금속의 신뢰성을 높입니다. 용착 금속의 탈산 정련작용을 방지한다. 아닙니다. 탈산과 정련작용을 해야 됩니다. 도와야 돼요. 자, 그래서 피복제 요거 틀린 얘기고요. 역할로 틀린 얘기. 3번이 정답이고, 자, 4번. 자, 중성 또는 환원성 분위기로 용착금속을 대기로부터 보호하죠. 38번. 가스 용접봉의 선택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틀린 거 찾습니다. 모재와 같은 재질일 것. 자, 동등 재질이죠. 동등 재질. 만일에 모재와 다른 재질이다. 그죠? 다른 재질이면 용융점이 달라요. 그죠? 용융점이 다르고 그죠? 그리고 또 응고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문제가 돼요. 문제가 되고 또 자, 다른 재질이기 때문에 뭐 균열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 쉬워져요. 잘 달라붙지 않죠. 용융 속도가 모재보다 낮아야 된다. 아닙니다. 같아야 되고요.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야 된다. 맞는 얘기고요. 기계적 성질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것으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금속의 공통적 특성으로 틀린 것은 해서 4개 있죠. 자, 금속의 공통적인 특성 이것도 암기하셔야 돼요. 열과 전기의 양도체 다 맞죠. 금속 고유의 강택을 갖습니다. 이온화하면 음이온이 됩니다. 자, 이온화란 말은 뭐냐면요, 마이너스 전자를 빼앗긴다라는 게요. 빼앗긴다. 물건에서, 자, 제품에서 플러스와 마이너스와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균일하게 있어요. 이게 중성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마이너스만 다 뺏겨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플러스 전하만 남아있으면 이것은 뭐라고 합니까? 이온화 된다 그래요. 이온화. 따라서 음이온화가 아니라 양이온화예요. 양이온화. 양이온화. 자, 플러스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소성 변형성이 있어서 가공하기 쉽다. 자, 금속의 공통된 특성입니다. 정답 3번입니다. 40번. 다음 중 철탄소 평형 상태도에서 가장 낮은 온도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철탄소 평형 상태도 교재 봐주시고요. 가장 낮은 온도. 자, 공석 반응. 자, 이렇게 철탄소 평형 상태도가 이렇게 있죠. 있으면 자, 요렇게 올라갑니다. 요렇게 온도가 요렇게 되고, 자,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자, 이 지점이 여기가 공석점이에요. 공석점. 공석점이고 723도씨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공정점입니다. 공정점 1148도씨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제가 표시 잘 못했는데 이 지점은 포정점이에요. 포정점. 포정점은 1492 또는 뭐 1493도씨입니다. 굉장히 높죠. 따라서 가장 낮은 온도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공석 반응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이 포정 반응은 이 철탄소 평형 상태도에 없습니다. 없다.